오늘 성령 강림 대축일 끝 기도하고 나면 부활 시기가 끝나고 연중 시기가 시작됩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후 40일 동안 여러 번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는데 40일 만에 승천하시고 다시 열흘 후에 성령이 강림하셨습니다. 그래서 부활부터 계산해서 부활하신 후 50일 만에 성령이 강림하십니다. 이날은 유대인들의 오순절에 해당하는 날입니다. 본시 유대인들은 순례자 축일이라고 해서 파스카 축제, 대개 3, 4월에 있고 그 다음 오순절 축제는 5, 6월에 있고 장막절 축제는 9, 10월에 있는데 이렇게 세 축제를 크게 지냈으며 예루살렘에서 멀리 떨어져 살더라도 매년 이들 축제에는 예루살렘에 가서 성전 순례를 해야 했습니다. 물론 파스카가 제일 성대한 축제였지만 오순절에도 순례자들이 많았습니다. 사도들이 성령을 받은 것에 대해서 성경에서는 두 번 나오는데 첫 번은 부활하시고 그날 저녁에 제자들이 유다인들이 무서워서 문을 닫아 걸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숨을 불어넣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주면 그가 용서를 받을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요한복음 20장 22절에서 23절입니다. 오늘 읽은 복음의 첫 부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오늘 첫 독서 사도행전에서 오순절날 제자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여 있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거센 바람이 부는 소리가 나고 불꽃 모양의 혀들이 나타나 갈라지면서 각 사람 위에 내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모두 성령으로 가득 차 성령께서 표현의 능력을 주시는 대로 다른 언어로 말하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듣는 사람들도 저마다 자기 지방 방언으로 듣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첫 번째 성령을 받을 때에는 죄를 용서하는 은총을 받았고 두 번째 성령을 받을 때는 뜨거운 열정과 함께 언어의 은총을 받았습니다.
이 불꽃 모양의 혀가 열정과 은혜의 은총을 받았다는 표징이 아닌가 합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용감히 대중 앞에 나아가 설교를 하는데 고기잡이나 하던 베드로가 대중 앞에 서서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하여 침묵을 할 수가 없어서 설교를 했으며 군중들은 각자 자기 지방의 말로 알아듣고 그날로 3,000명이나 되는 사람이 세례를 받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이날을 교회 창립일로 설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보니 성령은 한 성령이지만 성령을 받을 때마다 고유한 은총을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령 강림날에 나는 어떤 은총을 받았으면 좋겠는지 이 미사 중에 그 은총을 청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꼭 오늘이 아니라도 우리 자신을 성령의 궁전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성령은 항상 우리 안에 계십니다. 언제라도 특별히 성령께 청하면 성령께서 은총으로 들어주실 것입니다. 세례성사 때에 우리를 하느님의 자녀로 새로 태어나게 하신 성령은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로 충실히 살아가기를 원하심으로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로서 충실한 삶에 필요한 것이라면 무엇이나 꼭 들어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그 많은 유혹을 이겨나가게 하시고 죄 중에는 우리의 위로자 되어주시고 죄로부터 회개하도록 용기를 주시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로 영원한 생명을 위한 준비를 하도록 조용히 이끌어 주십니다. 특별히 오늘 성령 강림 곧 교회 창립 축일에 우리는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도 기도합시다. 예수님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고 하셨습니다. 포도나무와 그 가지 사이에 생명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오로 사도는 그리스도는 머리이시고 신자들은 그 지체라고 했습니다. 이 공동체에 생명을 주는 성령은 교회의 혼이라 할 만합니다. 물론 성령은 개개인에게 내리지만 성령을 받은 개인은 받은 성령의 은총을 서로 나눔으로 공동체는 성장하게 됩니다.
나아가 교회 내 작은 공동체들, 가정 공동체도 그리고 수도 공동체도 그 안에 활동하시는 성령께 자리를 내어드림으로써 생명력을 가지고 힘차게 활동하시게 해야 합니다. 성령이 활동하시는 공동체는 일치가 있고 기쁨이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성령 강림 대축일은 참으로 더욱 기쁜 대축일이 될 것입니다. 아멘.